소감 들어보면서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먼저 이 경기 전에 4연패를 당하면서 사실 경기력도 좀 나빴었고 전체적인 선수들이 의욕도 좀 많이 떨어졌었는데 오늘 경기한 모습들은 그래도 희망적인 부분들을 좀 많이 보여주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을 했고요. 또 한 골을 지키기 위해서 애를 많이 썼고 또 전체적인 90분의 집중력이 이전까지의 경기들보다 향상됐던 부분에 대해서 좀 위안을 좀 삼고 싶습니다. 좀 선수들하고 좀 긍정적으로 좀 경기를 하자, 좀 활발한 경기 운영을 하자 했던 부분이 좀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습니다. 마지막까지 버티지 못하고 실점한 부분은 너무 안타깝고 아쉬운 부분이겠지만은 향후에 우리 선수들이 경기력이 좀 더 살아난다면은 자신감도 찾을 수 있을 것 같고 또 좋은 결과도 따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계속해서 이창근 선수가 계속 뛰다 보니까 좀 선수가 부담을 좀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자꾸 이제 연패를 빠지고 실점률도 많다 보니까 그래서 좀 안정감을 찾아주기 위해서 그리고 또 많은 경기 수를 좀 나가지 못하다 보니까 좀 기회를 주는 게 낫지 않겠나 하는 부분에서 교체를 선발 선수를 좀 바꿨던 부분이고요. 서진 선수가 저번 경기 때 후반전에 나와서 좋은 활약도 보여줬고 또 수비수의 젊은 선수를 넣기보다는 공격수 자원들이 우리 팀에 좀 여럿이 좋은 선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그런 선수들을 좀 활용할 계획입니다.